안녕하세요. 어, 오늘 볼 손금 이야기는 어, 우리가 이제 어, 살다 보면 어, 우연찮게 길을 가다가 되게 매력적인 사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어, 그 사람이 이제 훈남일 수도 있고 미남, 뭐 미녀, 어, 큰 키, 좋은 몸매, 그 다음에 멋있는 패션, 어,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눈길이 가고 느낌이 좋고 매력을 느끼는 어, 그런 분들을 어, 가끔 만나게 되는데요. 음, 저는 이제 손금을 보면은 어, 그런 매력적인 손을 이제 가끔 만나게 됩니다. 음, 되게 주관적인 거죠. 어, 이분의 손금이 그랬습니다. 아, 이분은 이제 올해 졸업을 하신 여성분이신데 지금 취업 준비 중이세요. 그래서 어, 타로운을 보러 오셨다가 어, 이제 연애적 스타일을 보려고 이제 손금을 보는데 어, 스타일이 너무 좋아서 느낌이 좋아서 아, 제가 좀 어, 사진을 찍어서 어, 이제 남겨놨던 기억이 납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이분의 손금을 보면서 제 주관적인 의미에서 매력적인 손을, 손이 어떤 건가 어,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손이 이쁘세요, 이분. 음, 시각적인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손도 그렇고 외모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손도 이쁘시고 이 구들이 어, 이쁜 손에 균형 있게 발달 잘 하셨어요. 어. 그 다음에 기본 삼 대 손도 상당히 굵고 진하고 기세나 힘도 좋고요. 나머지 선들도요 되게 선명하고 좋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좀 그런 전체적인 모습에서 좀 매력을 어, 느낀 것 같아요. 어, 우선은 어, 이분의 손 이, 이 부분을 좀 확대를 해서 다시 이야기 나눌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분 손금을 보면서 이제 매력을 느낀 것은 이 손금들의 이, 어, 정확성이에요. 명확성. 음, 손금들이 다 명확하고 힘이 있고 깔끔합니다. 음, 선들이 그냥 다 보여요. 그냥 어, 이런 잔선들도 다 보입니다. 깨끗하게. 음. 그러다 보니 어, 이분에 대해서 캐치가 되게 쉬운 거예요. 건강적인 거, 사고, 어떤 감정, 인생길을 걸어가는 방식, 어떤 재물적인 부분, 타고난 부분, 인복은 어떻게 관리하고 이런 부분이 어, 되게 명확하세요. 어, 그리고 구고, 구도 상당히 발달하셨어요. 수성구와 태양구가 합쳐서 여기 블록하고 목성구가 상당히 좋으세요. 이분은 이렇게 감정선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목성구, 욕심이 많아요. 본인에 대해서 명예, 실리, 명분 이런 거 상당히 좋아하시는 것 같고 여기도 좋고요. 여기 금성구도 좋고 월구도 좋으시고 제화성구도 좋으시고 전체적으로 구도 어, 균형 있게 발달하셨고 선들도 명확하게 어, 깔끔하고 힘이 있고 밸런스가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이분은. 음. 그러면은 이렇게 발란, 좋은 밸런스를 갖고 계시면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큰 장점이 되고 도움이 되겠죠. 어, 서로가 서로를 돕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이분한테는 어, 큰 진짜 도움과 어, 장점이 될 것 같아요. 그 일례로 생명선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기 선문향기 명확하게 보이죠? 여기는 뭐 소화기 쪽이랑 여기는 간. 어, 간이 이상하네? 예, 간장선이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명확하게. 어, 이렇게 내려오다가 어, 여기는 좋잖아요. 그리고 금성구가 좋잖아요. 어, 이분은 따뜻한 분이시구나 읽을 수가 있는 거예요. 정도 많고 두뇌선 요런 식으로. 음. 어, 이렇게 꾸불꾸불한 거 약간 S자죠. 어, 어떤 창의력도 좋으시고 문제 해결 능력도 상당히 좋으시고 두뇌선이 발달하셨구나. 왼손 보니, 왼손 볼까요? 여기 날카로움 보세요. 이렇게 기, 이 두께와 기세를 보세요. 아, 사고가 명확하고 날카롭다. 창의성도 갖고 있다. 어, 장점이 많으신 거죠. 바로바로 그냥 캐치가 돼요. 두뇌선, 어, 감정선이 나눠져 있고 어, 이렇게 지선이 발달하셨네. 성품과 인품 좋으시고 따뜻하고 배려심이 좋구나. 어, 이타심도 좋으시구나. 이렇게 읽을 수가 있어요. 어, 여기서 이렇게 또 발달하셨단 말이에요. 어, 여기 목성구. 어, 이분은 어, 명예, 어, 어떤 성공 욕구, 리더십, 음, 상당히 좋으신 분이구나. 아, 욕심 많으시네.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거예요. 재무선 상당히 발달했고요. 어, 운명선이 이런 식으로 월구에서 상당히 발달 올라가세요. 이분은 음, 이런 식으로 어, 감정선 뚫고 쭉쭉 올라갑니다. 어, 인생길 살아가는 방식이 예능, 예체능, 엔터테인 쪽으로 관심이 많겠구나. 어, 또 읽을 수 있는 거예요. 음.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아요. 이분은 타고난 밸런스가 좋아요. 사업선은 좀 약하시지만 음, 밸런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게 저는 매력인 것 같아요. 이분은 어, 본인에 대해서 캐치가 상당히 빠르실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나이를 먹고 저도 본인이 뭘 잘하는지 어, 잘할 수 있는 부분이 뭐 전혀 모르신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좋게 타고나셨는데도 어, 그 부분은 전혀 모르고 어, 일례로 이제 막진금, 좋은 막진금을 갖고 계신 어머니이신데 그게 뭔지도 모르고 사시는 거죠. 어, 근데 일은 어디 가서 어, 잘한다는 소리 자, 듣는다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고, 그러니까 그걸 발전을 못, 못 시킨 거죠. 어, 그, 근데 이분은 지금 이십 대 초반을 이제 넘기는 나이인데, 음, 본인에 대해서 빨리 캐치가 가능하시고, 어, 그런 또 밸런스, 좋은 밸런스로 인해서, 어, 인생길이 조금은 평탄하지 않을까, 어, 그런 거를 바로바로 읽을 수가 있어요. 음, 이분의 장점인 것 같아요. 음.
그런 부분이 상당히 크게 보입니다. 음, 이분 다 좋은 건 아니죠. 심장 약하시고 간장선 있고 위, 간, 여기 방종선 이쪽이 약하고 여기 비뇨기가 안 좋으니까 여기도 약해질 확률이 높은 거죠. 어, 지금 이제 나이가 어리니까 잘 모르, 모르지만 음. 어, 지금도 이제, 어, 관리만 하면 이분은 건강하게 어, 그 다음에 본인이 원하는 삶을 살 확률이 높은데 건강관리를 이제 모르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어디가 본인이 약한 걸 모르, 모르는 거죠. 아파야 병원을 가니까. 근데 이분은 어, 저한테 오셔가지고 이 얘기를 들었단 말이에요. 건강적인 부분을. 예. 근데 이 부분을 고치는가 못 고치는가는 이분의 선택이죠. 근데 이분은 타고난 팔자예요, 그게. 아, 제가 볼 때는 어, 제가 건강적 부분 얘기했을 때, 그 다음에 술과 관련, 술을 원, 워낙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술과 관련된 부분에서 이분은 좀 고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뭐 안 고치고 그대로 뭐 아프면은 아파서 병원 가시면, 지금은 어리니까 잘 모르지, 모르니까 병원에 가시면 그때 뭐, 어, 뉘우치는 거죠. 뭐 알게 되는 거고. 음, 그게 팔자입니다. 어. 자, 오늘은 어, 그냥 손금으로 봤을 때 되게 매력 있고 그 다음에 좋은 느낌을 받은 여성분의 어, 손금을 그냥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아, 저도 이제 사진만 찍어놨는데 막상 보니까 상당히 좋네요. 어, 상당히 좋고, 어, 우리가 어디 가서 좋은 호감과 어, 매력을 느끼는 사람이 있듯이 저도 어, 그런 매력적인 어, 손금, 손 이런 거를 발견을 해서 어, 오늘은 그 부분, 그 부분을 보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어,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